안철수와 이준석에 대한 생각. 이준석 당대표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일까? 현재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 없이 나간다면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당의 대표라면 당연히 정권교체를 위해서 단일화를 성사시켜야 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번 펜앤드마이크에 허경영 후보가 나온 방송에서 안철수 후보는 방송에 자주 등장시켜주는데 자신은 그렇지 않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잘 생각해보면 안철수 후보가 지지율이 상승할수록 국힘당의 윤석열 후보에게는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라는 말로 생각됩니다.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 상승은 단일화의 이유를 줄어들게 할 것이고 본인의 말처럼 안일화를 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결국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 상승은 윤석열 후보에게는 매우 좋지 않은 상황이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이준석 당대표는 계속해서 안철수 후보에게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옹졸하다느니 곧 죽어도 자기 손해보고는 못 배기는 스타일이라느니 왜 제 귀에는 본인에게 하는 말로 들리는 걸까요? 윤석열 후보가 자기 말을 안 들어준다고 당을 뛰쳐나가고 하는 행위가 옹졸하고 손해 안 보려는 행위가 아닌가 하는 생각만 듭니다. 이준석의 행위는 항상 의구심을 들게 합니다. 자꾸만 대선에 흙탕물을 일으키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민주당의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물론 자신의 입장에서 어떻게 얻은 당대표인데 이때다 하는 마음에 당의 입지를 잡아보려고 하는 것은 이해를 합니다만 대표로서의 본분을 잊고 정권 교체에 실패한다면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은 그를 더 추락하게 만들 것이라 생각합니다. 안철수와 싸움을 하든 국힘당에서 입지를 다지든 그것은 대선 후 정권 교체에 성공한 다음 하는 것이 옳다고 보여집니다.